그래?
응. 다 자동으로 됐어. 근접샷. 음. <laughs> 해나.
힘이나 줘. 뭐 웃어.
냄새.
한 번 더 힘. 힘 준다.
엄마랑 싸우자는 거야?
세은아, 빨리 놔.
세은이 엄마랑 싸우자는 거야?
세은아, 그렇게 하면 안 돼. 놔.
세은아. 아야.
놔, 놔, 놔.
세은아.
세은아, 빨리 놔, 놔.
살려줘. 어, 어? 어?
놔야지, 놔야지. 엄마 머리를 그렇게 하는 게 어딨어.
세은이. 엄마 머리채 잡았어, 지금? 오, 힘도 좋아. 저 세은이한테 머리 잡혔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머리 자르세요, 가위로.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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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은아. 좀 풀었다, 풀었다, 좀 풀었다.
아, 성공.
끝. 아유, 에, 에, 어.
세은이 백일상, 셀프 백일상을 할 예정입니다.
안녕. 세은아, 100일 축하해. 우리 애기 100일 동안 아픈 곳 없이 건강하고 밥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똥도 잘 싸고 잘 놀고 잘 웃고 그렇게 해줘서 <laughs> 잘 트름도 잘하고 잘 개워내고 너무 장하다 우리 애기 기특해.
트름도 잘하고. 잘했어. 잘했어.
이제 200일, 300일, 1000일, 만일, 10살, 20살, 40살, 어? 나이 먹을 때까지 엄마랑 아빠가 우리 세은이랑 같이 평생 함께 할게.
응.
애기 100일상 대여해가지고 사진 찍었어요.
응. 네.
안녕.
안녕.
세은아, 사랑해. 이거 엄마가 한 거야. 우리 세은이. 엄마 이런 거나 만들까? 때려치고 일?
레터링 케이크는 언제로 나 재능 있어. 그치 세은아? 너무 재능 있어 보이지?
건강하고 아픈 곳 없이 그렇게 엄마랑 아빠가 잘 키워줄게. 할머니, 할아버지도. 김세은. 안녕, 세은이 100일 축하. 사랑해. 우리 가족 사랑해.
음.